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목사님, 가시죠.
네, 어디를요?
어딜 가자뇨? 4월 5일이요. 바로 식목일이잖아요. 나무 심으러 가야죠.
4월 5일 벌써 봄이 왔네요. 아, 근데 그거 아세요? 4월 5일이 부활주일이라는 걸.
그러면 나무 심으러 못 가나요?
못 가긴요. 열심히 예배 드리고 그리고 나서 나무 심으러 가면 되죠.
아, 그럼 되겠네요. 교회 가서는 믿음의 나무를 심고, 그리고 진짜 나무는 그 다음에 심고.
오, 믿음의 나무 진짜 좋은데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코너 시작해 볼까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친구들이 모여있는 곳, 우리 주일학교를 소개하는 시간.
우주소로 출발해 볼까요? Let's go!
Let's go!
와, 북한산이다. 야호! 여기는 북한산이 있는 평창동인데요. 설마 저 산꼭대기까지 올라가는 건 아니겠죠?
이곳은 북한산 아래 위치한 예능교회입니다.
아롱이 살았네. 산으로 올라가는 줄 알았다고요. 좀.
지금으로부터 40년 전인 1974년 평창동 한 가정에서 작은 성경 공부 모임이 있었습니다. 당시에 청년이셨던 돌아가신 고 하용조 목사님과 함께 만든 연예인들을 위한 기도 모임이었대요. 기도 모임이 점점 커지면서 교회를 이루었고, 그래서 처음에는 교회 이름도 연예인 교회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월이 많이 흘러 교회가 더욱 부흥했고 지금의 예능교회가 되었다고 합니다. 예능. 예능은 엔터테인먼트가 아니고요. 예수님의 능력을 줄인 말입니다. 축제와 나눔이 있는 교회, 예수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교회, 예능교회는 차세대 예능인을 양육하기 위해 주일학교 사역에 더 큰 노력을 쏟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목사님을 만나서 예능교회 주일학교에 대해서 더 알아볼까요?
네, 우리 예능교회는 처음에 연예인교회로 시작했다가 1990년에 예능교회, 예수능력교회로 이름을 바꿨어요. 그래서 우리 예능교회의 핵심 가치는 축제와 나눔이 있는 교회. 우리 하나님 안에서 함께 대그룹으로 모인 예배와 또 소그룹으로 모이는 우리 순모임, 셀 모임을 통해서 하나님 안에서 함께 나눔이 있는 그런 교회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학교도 우리 매주일 함께 모여서 예배하고 또 각각 우리 부서마다 있는 다양한 클럽과 우리 소그룹 모임을 통해서 정말 주님 안에서 건강한 믿음의 다음 세대를 꿈꾸는, 그래서 우리 주일마다 함께 모일 때마다 축제와 나눔이 있는 그러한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 주일학교가 현재 열심히 하나님 앞에서 모이고 있습니다.
오늘 우주소가 찾아온 부서는 사랑스런 친구들이 모여있는 곳, 바로 유치부입니다. 예능교회에서는 유치부 친구들을 부르는 아주 특별한 이름이 있다는데요.
유치부 친구들 모여라.
네, 바로 꿈마을이래요. 유치부를 부르는 꿈마을은 하나님이 주신 꿈을 품은 어린이들이 모여있는 곳이라는 뜻입니다. 꿈마을 친구들의 주일 예배, 어떤 모습일지 정말 기대되는데요. 그럼 함께 만나볼까요? 꿈마을 예배 특징 하나! 매월 한 반씩 돌아가며 예배를 준비합니다. 꿈마을 예배 특징 둘! 예배 위원반의 주일 특송이 있습니다. 꿈마을 예배 특징 셋! 예배 위원반의 친구들이 매주 준비하는 대표 기도가 있습니다.
예배 준비, 특성, 기도! 세 가지 예배 미션 완료!
이렇게 양양이를 찾아다닌 이 목자님은 누구랑 닮은 것 같아요? 우와.
예쁜 전도사님이 전해주시는 말씀에 집중하는 친구들의 모습이 하나님의 꿈을 가득 담은 꿈마을 친구들답네요. 전도사님 말씀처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능력에 의지하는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예능교회 주일학교 유치부에서는 유아들의 오감 발달을 위해 그리고 말씀을 자연스럽게 접할 수 있도록 한 달에 한 번 신나는 신체 활동을 한다고 합니다. 움직임 많은 유아들이 온몸으로 체험할 수 있는 신나는 예배. 정말 귀한 프로그램이네요.
와, 재밌다, 재밌다. 예능교회 주일학교 정말 신난다. 한 번 더, 한 번 더.
그리고 이 낙하산의 의미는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언제 어디서나 따뜻하게 안아주시고 보호해주신다는 뜻이랍니다.
뭐라고요? 하나님이 낙하산이라고요?
하나님이 주신 꿈을 품고 예수님이 원하는 삶을 실천하는 어린이들이 모여있는 곳, 예능교회 꿈마을. 자, 그럼 예능교회에 대해 더 알아볼까요? 예배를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꿈마을 친구들은 주일 예배뿐만 아니라 절기마다 다양한 행사를 통해 말씀을 깨닫고 멋진 예배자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축제와 나눔이라는 교회 비전에 맞춰 친구 초청잔치, 성경학교 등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도 복음을 전하는 축제의 시간도 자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친구들의 교회 자랑을 들어볼까요?
찾아가는 게 좋아요. 저는 예배 드리는 게 좋아요. 예수님의 말씀이 좋아요. 예수님 사랑해요.
저희 꿈마을 유치부 친구들은요, 신나게 놀이도 하고 신나게 예배도 드리고요. 그 안에서 믿음으로 쑥쑥 자라나는 유치부 친구들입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우리 꿈마을 유치부는 사랑스러운 유치부 친구들이 함께 모여서 찬양하고 또 예배드리기를 즐거워하는 공동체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며 쑥쑥 자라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또 기대합니다. 우리 꿈마을 유치부로 오세요.
예수님의 능력 안에서 자라나는 꿈마을 친구들. 예배 시간에는 진지하게, 신체 활동은 신나게, 행복한 주일학교에서 멋진 하나님 자녀로 성장하길 기도합니다.
와, 말씀도 배우고요. 신나는 신체 활동도 하는 우리 꿈마을 친구들. 정말 부러워요.
정말 그러네요. 교회 프로그램도 너무 재밌어서 우리 친구들이 매주 매주 교회에 오는 게 즐거울 것 같아요.
맞아요. 아직 어린 유치부 친구들인데도 불구하고 기도할 때는 열심히 하고요. 또 그리고 놀 때도 신나게 놀고 하는 모습이 정말 최고예요. 엄지척!
촬영에 협조해 주신 우리 예능교회 친구들과 성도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요, 저희 우주소는요, 친구들의 교회 어디든지 찾아가니까요. 주일학교를 자랑하고 싶은 친구들, 아래 주소로 신청해주세요.
아시죠? 우리 주일학교가 부흥하는 그날까지 우주소는 여러분의 교회를 쭉 찾아갑니다.
쭉!